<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애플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영상은 마인크래프트 원 커맨드 맵 플레이 영상이고요. 어, 이번에 보여드릴 맵은 이제 좀, 네, 저에게 펫이 추가가 되는 어, 그런 모드예요. 이거는 예, 정말 할 짓 없을 때 적용시켜놓고 싱글 플레이 좀 플레이해도 될 정도로 예, 나름대로 괜찮은 그런 원 커맨드 맵입니다. 이번 원 커맨드 맵의 이름은 이제 미니언스라는 어, 원 커맨드 맵인데요. 어, 좀 뭐랄까, 어, 아, 이게 무슨 미국의 애니메이션인가? 무슨 거기, 거기선가 저 몇 번 봤던 것 같은 그런 애니메이션, 에, 그 캐릭터인데, 애니메이션인가 영화인가, 에, 마- 만화 영화인가 하여튼, 네, 여러분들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아니면은 제가 맞춤 이미지에다가 그림을 그거 첨부를 해놨을 테니까. 네. <laughs> 네. 자, 일단은 원 커맨드를 사용하기 위해선 command를 얻어야겠죠. give p, 에, 아이고, 탭. 좋습니다. 어, 일단은 여기에다가 버튼 하나 달아주고요. 아이고, 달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명령어를 적도록 하겠습니다. 이 명령어는 영상 설명에 예, 보실, 보실 수 있는 링크 있을 거예요. 자, 여기에다가 이런 식으로 명령어 설정을 하고 어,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근데 이번에는 제 좀 뭐라 해야 되지? command가 예전보다 훨씬 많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뭔가 근처에서 플레이를 하게 되면 렉이 걸려요. 그래서 체스트에 있는 아이템 좀 가지고 멀리 좀 떨어져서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서 멀리 떨어지면 렉은 안 걸리더라고요. 네. redstone이 작동되고 있어서 저기선 렉이 걸리나봐요. 자, 일단은 어, 어, stone slab과 oak wood, 에, 오크 펜스, 그러니까 나무 이제 울타리죠. 이렇게 뿌려주게 되면 어, 아머 스탠드가 나오게 되는데 미니 아머 스탠드입니다. 작은 아머 스탠드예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redstone torch와 blaze rod를 떨어뜨리게 되면은 에, 미니언 스태프라는 걸 얻게 돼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석탄은 좀 이따가 미니언한테 주고서 사용할 아이템이고요. 자, 일단은 그럼 이 상태에서 미니언을 만들기 위해서는 여기에는 미니 스탠드를 설치를 하면 따라 나와서 조그만한 네, 아머 스탠드가 설치되게 되고요. 여기에다가 미니언스 스태프를 던져주면 됩니다. 자, 그럼 따라 이런 식으로 네, 미니언이 나오게 됐죠. 어, 원래 미니언이 생김새는 이렇게 생기긴 했는데 이 아랫부분이 이렇게 생, 안, 안 생겼죠. <laughs> 네. 일단 이제 이 녀석은 무엇을 할 수가 있냐면요, 제가 저는 그냥 단순히 따라하고 몬스터 때려주는 정도만 해줄 줄 알았는데 오히려 그거보다 더 많은 걸 해줘요. 그 얼마 전에 했던 그 여자친구 로봇, 여, 로, 로봇 여자친구 모드보다 네, 훨씬 더 잘 만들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자, 일단 한번 능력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본적인 능력들은 다, 어, 여기에 있는 미니언스 스태프를 우클릭하게 되면 사용할 수가 있고요. 어, 우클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그러면 일단 follow you, 저를 그냥 단순하게 따라오기만 하는, 예, 그런 상태가 되게 되고요. 예, 지금 보시면은 따라오고 있죠. 네. 이 녀석 이제 뭐 블럭 점프해가지고 따라오고 뭐 그런 것도 되는데, 지금 제가 영상 촬영하면서 하고 있어가지고 얘가 따라오는 게 약간 좀 버벅이네요. 네. 일단 뭐, 네, 혼자 플레이하실 때는 이렇게 느리게 따라오지 않고 바로 파파파팍 하고 따라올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우클릭을 한 번 더 하게 되면은 follow you and pick up items 라고 이제 저를 따라오면서 제가 오, 저한테 이제 오는 길에 있는 아이템들을, 예, 줍게 됩니다. 한번 여기에는 미니 아머 스탠드를 앞에다 뿌려두고요. 예, 이렇게 쭉 제가 이 아이템 피해서 이렇게 쭉, 예, 오게 되면은 여기에는 미니 아머, 아머 스탠드가 사라졌죠. 이 미니, 미니언이 이제 먹게 된 건데요. 어, 그럼 이 미니언이 먹은 아이템을 어떻게 확인을 하냐면, 이 미니언과 겹쳐져 있게 될 경우에, 어, 미니언의 아, 미니언 아래에 이렇게 화로가 달린, 어, 아, hopper구나. hopper가 달린 그 카, minecart가 생기게 됩니다. 여기서 이 hopper를 우클릭해주게 되면 미니언스의 인벤토리가 열리게 됩니다. 아, 미-, minions란다. 미니언의 인벤토리가 열리게 돼요. 네, 뭐 이런 식으로, 어, 창고 역할도 시킬 수가 있고요. 뭐 얘한테 아이템을 뿌려주면은 얘가 먹는 거니까. 그 다음에 또 우클릭을 해주게 되면, 어, 미니언이 광질을 합니다. 네, 지금 보시면 땅 파고 들어가서, 예, 광질을 하기 시작을 하는데, 이제 흙 부분에서는 이렇게 수직으로 파고 내려갔다가 돌이 나오게 되면 돌부터는 이제, 예, 계단 형식으로, 예, 땅을 파 내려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그 미니언이 광물을 캔 거를 어, 저희가 먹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제 미니언이 이렇게 땅 파고 내려가면서 아이템을 다 먹는 거기 때문에. 아, 근데 자갈은 다 무시를 하고 지나가는군요. 아, 그리고 토치는 안 박습니다. 네. 토, 토, 토치는 안 박아요, 안타깝게도. 네, 이런 식으로 땅을 파고 내려가는데, 문제는 그러면 얘를 어떻게 끌어올리냐죠. 근데 저도 맨 처음에 얘가 이렇게 땅속으로 들어가 버리면은, 예, 위로 불러오기가 좀 힘들지 않나 싶었는데, 그냥, 예, 간단하게 미니언 스태프 들고서 우클릭 한번 더 해주면은, 아, 제가 근처, 어느 정도 근처에 있어야 되는구만. 어, 네, follow you로 이런 식으로 해두면은 지금 보이십니까? 가까워지는 게 점점. 네, 그냥 수직 상승해서 저한테 옵니다. 네. 네, 미니언을 잃어버릴 걱정은 절대로 안 해도, 안 해도 된다는 게 마음에 들어요. 네, 그냥 어디 있던지 간에, 네, follow you로 해두면은 저한테 다가올 겁니다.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아까 전에 지금, 어, dig는 그만하고, dig 그만하고, dig 그만해, dig 그만해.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지금, 아이씨, 이리 와봐. 이게 순, 순차적으로밖에 이제 뭐야 이 녀석한테 시키는 명령을 반복할 수밖에 없어서, 예.
Dig를 빨리 건너뛰죠. 자, 그러면은 pick up items라고 이번엔 그냥 가만히 멈춰서서 아이템을 줍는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예, 뭐 가만히 멈춰서 가지고 아이템 주워주는 거는 따라오면서 아이템 줍는 거 사용하면 되지, 굳이 가만히 서서 아이템 줍는 거 사용할 필요는 없죠. 자, 그리고 그 다음 기능이 Place Torch인데요. 어, 이제 이게 뭐냐면, 이제 저를 따라오면서 제가 저를 따라오는 길에 이제 토치를 예, 박으면서 따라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지금 미니언이 지금 가지고 있는 토치가 없기 때문에 횃불을 박지 못하는데요. 이제 이럴 경우에는 얘한테 예, 석탄을 예, 먹여주게 되면은 어, 석탄 하나당 토치 네 개, 그러니까 저희 크래프팅하는 거랑 똑같이 나오는 거죠. 나무, 오히려 나무 안 들고 좋죠. 예, 하면 지금 저기 토치 하나 설치했죠. 따라오면서 어, 약 여섯 블럭, 어, 블럭? 여, 약 여섯 블럭 간격을 에, 두고 토치를 박는다고 합니다. 지금 토치를 차근차근 박으면서 따라오고 있죠. 근데 이게 뭐 나쁘진 않은데 어, 어차피 뒤에다가 박아줘봤자 저희 시야는 그렇게 많이 안 밝아지고 해서 뭐 동굴 갈 때나 뭐 이럴 때 쓸만하겠다 싶으면서도 딱히 어, 동굴 다니, 동굴 다닐 때 횃불 박, 박는 거를 너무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꽤 쓸만하겠네요. 예, 석탄 먹는 것도 적고, 그쵸? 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는 그냥 가만히 서 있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제 이걸로 이 미니언의 능력은 모두 끝이 나는데요. 그래도 예, 뭐랄까 command만으로 만들어져 있는 펫치고는 정말 많은 거를 해주는 것 같아요. 모드상에서 만들어진 애들은 그냥 단순히 싸우고 레벨업 해가지고 더 세지고 뭐 따라오고 뭐 이런 거밖에 없었잖아요. 저번에 로봇 여친 모드는. 근데 얘는 싸우는 건 못 해주지만 솔직히 싸우는 거는 필요 없거든. 저 대신 싸워주는 건 솔직히 딱히 필요 없거든요. 근데 예, 땅 파주고 아이템 주워주고 토치 박아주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쵸? <laughs> 네. 그러면은 여기까지 예, 아주 쓸모있는 미니언 어, 원커맨드 맵 플레이 영상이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뿅!